문장 쓰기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차를 마시지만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자, 누가? 내가. 뭐예요? 마셔요. Drink. 뭘? 차를요. 이거는 평소죠. And의 but이에요. But 누가? 나는 안 마셔요. 그러니까 don't죠. 그쵸? Don't drink 뭘? 커피를요. 그쵸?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진호는 소주를 마시지만 맥주를 마시지 않는데 누가? <clears throat> 진호는 마셔요. Drink인데 삼인칭 단수니까 drinks죠. 그쵸? 소주. And의 but이요. But 누가? He는요 마시지 않으니까 doesn't drink 맥주. 그쵸? Beer. 세 번째, 한국에서 봄에 비가 자주, 날씨 나오면 뭐, 뭐 생각하라고? 누가? It. 그쵸? 비가 자주 와요, 안 와요? Doesn't죠. 그러니까 it doesn't rain. 그쵸? 자주, very often. 그쵸? 자주 안 옵니다. 어디에서? 아니, 언제? In spring. 자, 봄에. 그쵸? 어디에서? In Korea. 한국에서 하면 되겠죠? 응.
메리가 들어가.
예? 어, 안 써도 돼요. 괜찮아요. 뭐, 괜찮습니다. 예. It doesn't rain very often 혹은 it doesn't very often 뭐 그냥 뭐, 예, 책에 이렇게 있으니까, 어. 계절 앞엔 보통 in이 옵니다. 어, in spring, in summer, in winter, in fall, 뭐 in autumn 이런 식으로. 춘이는 엠버를 좋아하지 않고 엠버도 춘이 좋아하지 않는데 누가? 춘이는 좋아하지 않으니까 뭐예요? Doesn't like죠? 그 참 doesn't, doesn't like. 누구를? 엠버를. 그쵸? And에 보시요. And 누가? 엠버도. 그쵸? 자, doesn't like 누구를? 춘이를. 이렇게 되겠죠. 다섯 번째, 내 차는 기름을 많이 먹지 않는데 누가? My car는요 삼인칭 단수니까 doesn't use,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를요? Much petrol을요. 자, much는 셀 수 없는 것 같아 많은 이라고 했죠. 기름 셀 수 없죠? 그러니까 much를 쓴 거예요. 여섯 번째, 샤넌은 영어는 말하지만 독일어는 말하지 않는데 누가? 샤넌은 자, 말합니다. Speaks죠. 뭘? English를. And에 but이에요. <clears throat> But 누가? She는요 말하지 않으니까 doesn't speak 뭘? German. 독일어 German이었죠. German. 그쵸? 음. 일곱 번째, 승현은 거의 아침을 먹지 않는데요. 누가? 승현은 자, 거의니까요. 뭡니까? 거의 아니다. 그쵸? Hardly 혹은 seldom. 그쵸? 자, 이건 빈도부사니까 뒤에 동사원형 오는 거랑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쵸? It's breakfast. 그쵸?
그렇죠? 자, 이 hardly나 seldom은 not하고 같이 안 쓴다고 했습니다. 우리 빈도부사 지난 시간에 배웠고. 여덟 번째, 나는 매일 신문을 사지만 가끔 안 읽는데요. 누가? 내가. 뭐예요? 사요. Buy. 뭘? Newspaper요. 그쵸? Newspaper를 사요. 그쵸? Everyday. 매일이죠? 어, and 해보세요. But 누가? 내가 가끔 I don't 어, 뭐예요? Often read it. 그거 가끔 읽지 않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쵸? 음. <clears throat> 자, 진호는 결혼했지만 항상 반지를 끼지 않습니다. 누가? 진호는 결혼했어요. Is married. 그쵸? And 해보시요. But 누가? He는요. Doesn't wear a ring. 그쵸? 반지를 안 껴요. 그쵸? Q는 채식주의자입니다. 누가? Q is a vegetarian. Vegetarian. 그쵸? 누가? He는요. 절대라면 그 never. Eat예요. Eats예요. 치죠. He니까 never eats meat. 이렇게 되겠죠. 절대 고기를 안 먹습니다. 그렇죠? 열한 번째, 너 머리 얼마나 자주 감니? 얼마나 자주가 영어로 뭡니까? How often이죠. 더블유에이치. 그 다음에 주어가 you예요. 그럼 do예요, does예요? Do you wash? 그쵸? 뭘? Your hair를. 그쵸? 자, 어순대로 가자고요. 그쵸? 어. 열두 번째 보면은 이 단어 무슨 뜻이니에요? 자, 무엇이 영어로 뭡니까? What. 그 다음에 이 단어는 뭐예요? This word. 그쵸? 삼신 단수니까 do예요, does예요? Does예요. 그 다음에 뜻하다 mean. 동사 원형. 그쵸? What does this word mean? 뉴욕에서 비행기 타고 간, 뉴욕까지 비행기 타고 갔는데 돈 얼마나 드네요? 자, 돈 드는 건 뭐라겠어요? It예요. 그 다음에 얼마가 영어로 뭐예요? How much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주어는 it니까 do예요, does예요? Does죠. 동사 원형 cost. 어, to fly 비행기 타고 가는 거면 어디로? To New York 이렇게 되겠죠.
혼자 하면 잘 안 돼.
네. 그러니까 how much does it cost? 얼마나 드니까 to fly 하는데 어디까지? To New York까지. 그쵸? 음. 네 부모님 대전에 사시니? 자, 이건 yes, no죠? 네 부모님이에요. Your parents예요. 그 단수예요, 복수예요? Do예요, does예요? Do your parents live? 그치? 사시니 어디에? In 대전? 이렇게 되겠죠.
너 얼마나 자주 티비 보니? 얼마나 자주 영어로 뭐라고? How often이라겠죠. How often. 주어가 뭡니까? You죠? Do예요, does예요? Do you watch? 보니 뭘? 티비. 그렇죠? 자, 열여섯 번째. 네 남동생은 축구하는 거 좋아하니? 자, yes, no겠죠. 주어가 뭡니까? Your brother입니다. 그러면 단수니까 do예요, does예요? Does겠죠. Does your brother 좋아하니? Like 뭘? 축구를 좋아해? 축구하는 걸 좋아해?
Play.
To play. 축구하는 거 to play football 이렇게 되겠죠? 그냥 football 쓰면 축구를 좋아하는 거고 축구하는 거 좋아하니까 to play 쓴 거예요. 음. Like는 무슨 뜻이에요? 좋아하다죠? 뭘 좋아해? 하면 뭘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뭘 좋아하는데? 뭘 올 수 있잖아요. 좋아한다. 뭘 좋아해? 뭘 올 수 있죠? 뭘 자리에 뭐밖에 못 온다? 명사밖에 못 온다고 했어요. I like you 이런 거 괜찮다고. 근데 하다 뭐 운동을 하다 play는 명사가 아니잖아요. 동사잖아요. 예, 명사만 to 붙인다고요. To play. 그래서 아까 want to랑 똑같은 거예요. 음. 자, 뭐 like는 ing가 ing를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건 나중에 할게요, 그냥요. 열일곱 번째. <clears throat> 네 여동생 어디에서 일하니? 자, 어디가 영어로 where죠? 그 다음에 주어가 your sister죠. 그럼 단수예요, 복수예요? do예요, does예요? 그쵸. Where does your sister work? 하면 되겠죠. Where does your sister work? 어디서 일하니? 그쵸? 여기 겨울에 눈이 자주 옵니까? 날씨 얘기하면 뭐 생각하라고요? It이에요. It. 주어가 it이면 do예요, does예요?
Does.
Does it? 자, 눈 오다 snow, 그쵸? Here, 여기, 그쵸? 자주 옵니까? Does it snow? Does it often snow? Often 뭐 often snow here 혹은 뭐 그렇게 쓰면 되겠죠, 그쵸? 응. 너 되게 몇 시 아침 먹니? 몇 시? 영어로 what time? 주어는 뭡니까? You죠. Do예요, does예요? Do you 먹니? Eat 몇 시? 그쵸? 뭘 먹어요? 아침 breakfast입니다. 근데 대개니까 usually겠죠? Eat 앞에, 그쵸? Usually. What time do you usually eat breakfast? 그렇게 되겠죠. 너 주말에 일하니? 너예요. You니까 do가 오겠죠. Do you work? 일하니? On weekends 주말에. 그쵸? 그러니까 no 아니 누가 내가 거의 안 해요. Hardly 그쵸? Seldom 혹은 그 다음에 work 주말에 on weekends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보시고 복습하시기 바랍니다.